이번 강의는 평판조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평판조회, 현장에서는 레퍼런스 체크라 부르기도 하고요. 이 평판조회라는 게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고 어떤 내용을 중점적으로 확인하는지 이번 강의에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은 자이든 타이든 평균적으로 한 3개에서 4개의 직장을 거친다고 하는데요. 즉 내가 지금 신입사원이라도 향후 평판조회 대상이 되거나 누군가의 부탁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그럴만도 한 게 면접만으로는 지원자의 업무 능력이나 인성, 조직 적응력 등을 파악하기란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면접 스킬이 나날이 좋아지면서 듣고 싶은 대답을 미리 다 준비해 가기도 하고요. 남이 했던 일을 본인이 했다고 거짓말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평판조회라는 게 과거에는 재직 중인 회사의 인사팀에 전화해서 물어본다거나 인사팀을 통해서 담당 부서 연결을 무작위로 무작위로 연결해달라고 요청을 한다거나 이직과 크게 관계없는 이른바 신상털기 방식으로 많이 물어봤었습니다. 굉장히 잘못된 방식이고 이건 권위적인 임원들의 요청 등에 따라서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됐던 거죠. 그래서 개인정보보호법이 제정이 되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회사 너네가 평판조회 하는 거 오케이. 그런데 지원자의 분명한 동의를 받고 동의받은 사람을 통해서 확인해라. 또 그를 통해서 알게 된 내용을 다른 사람한테 말하지 마라. 이거 어기면 너네 형사처벌 받을 거야 라는 겁니다. 어쨌든 저희가 여기서 법 얘기를 자세히 다룰 건 아니고요. 이런 개인정보보호법 때문에 회사에서는 평판조회 동의서라는 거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원하는 저희 지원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회사 일을 아무리 잘했어도 잘못한 일 하나 없어도 괜히 신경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해서 제가 아래에 평판조회 프로세스랑 내용 등을 잘 설명해 드리니까요. 잘 따라와 보시면 됩니다.
먼저 프로세스를 살펴보시면 모든 직급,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모든 직급과 모든 포지션을 진행하진 않고요. 과장급 이상, 조직에서 간부급, 과장급 이상, 그리고 주요 포지션을 회사 내부적으로 지정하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사전에 평판조회 동의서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요청을 할 거고요. 이 동의서 안에는 최소한 상사, 동료, 부하 한 명씩을 적게 하고 그 사람들의 간단한 인적사항, 성명, 회사, 직급 연락처 등을 적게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여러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내가 적게 되는 그분들과 먼저 반드시 통화를 하시고 연락처를 회사에 전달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평판조회 동의서를 받으면 첫 번째로 인사팀이 직접 하거나 지원한 사람과 전혀 관련 없는 외부 헤드헌터한테 맡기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예외적으로 헤드헌터를 통해서 추천받았다면 그 헤드헌터한테 요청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 당연히 좋은 평가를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한 그 헤드헌터한테 평판조회를 요청하는 세 번째 방식은 잘 활용하지 않고요. 최근엔 현실적으로 1번, 2번, 그러니까 인사팀이 직접 하거나 외부 헤드헌터한테 요청해서 비용을 주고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검증할지 검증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가 일단 업무 관련 내용입니다. 지원자가 경력기술서에 적은 업무를 지원자가 진짜 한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한 걸 지원자가 했다고 포장한 건지 검증하기 위해서 전화해서 어떤 업무를 했는지 묻게 됩니다. 특이사항이 없으면 업무 스타일과 또 지원자의 업무 성과 등을 묻게 되고요. 반드시 업무상 약점과 실패했던 경험 등도 이렇게 캐내서 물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인사팀 입장에서는 지원자의 강약점을 객관적으로 정리해서 이 페이퍼 작업 후에 임원에게 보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장점만 나열해서 보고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평판조회를 요청하시는 분에게 여러분들은 그냥 야, 어디 어디 회사에서 전화 갈 거니까 잘 얘기해줘 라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지 마시고요. 나의 실패 경험이나 업무상 약점 등을 사전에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두 번째로 리더십 유형입니다. 그러니까 주니어 레벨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간부급 지원자에 한해서 평판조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실 건데요. 간부급이다 보니까 이 사람의 리더십 스타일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뭐 이를테면 권위적인 스타일인지 혹은 코칭하면서 이끌어가는 방식인지 등을 사전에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서 답변, 이제 질문에 대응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커뮤니케이션, 즉 인간관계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인간관계는 단순히 팀 내에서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팀 간의 인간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묻게 됩니다. 특히 뭐 어느 부서와 좋은 관계 혹은 나쁜 관계를 유지했는지까지 더 나아갈 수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그 부서의 연락처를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꼭 잊지 마시고요. 네 번째, 조직적합도에 관한 질문인데요. 지원자가 이건 우리 조직에 잘 어울릴지를 테스트하기 위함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인사팀에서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지원자가 어떤 회사랑 어울릴 것 같은지 이런 걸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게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원자가 지원한 회사는 예를 들면 IT 회사예요. 근데 이제 내가 전화를 받아서 얘기해주는 입장인데 이 지원자는 제조업에 어울릴 것 같다. 왜냐하면 원칙을 준수하는 스타일이고 굉장히 강직한 스타일이다 라고 얘기하면 좀 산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원자가 지원한 회사의 산업의 특성에, 그 조직의 업종의 특성에 맞게 융통성 있는 답변을 준비하시기를 좀 추천드리고요.
다섯 번째, 퇴직사유입니다. 반드시 묻는 질문 중 하나인데 지원자랑 사전에 꼭 입을 맞춰 놓으셔야 됩니다. 대부분의 지원자가 회사를 좋게 퇴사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회사에 지원할 때 퇴직 사유를 좋게 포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전화를 받은 내가 퇴직 사유를 전혀 다른 얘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원자분과 퇴직 사유를 사전에 맞춰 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징계나 특이사항. 이건 뭐냐면 이 지원자가 근무 중에 징계받은 이력이나 특이사항이 있는지 얘기해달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 지원자를 떠올리면 생각나는 걸 얘기해달라라는 식으로 기타 질문 등을 하게 되는데요. 이건 자율적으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평판조회를 수없이 해본 결과 사실 평판조회 자체가 큰 의미를 가지는 경우는 없었고요. 주로 권위적인 임원들의 자기 만족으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평판조회를 그렇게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서 할 바에는 면접을 3번, 4번, 안 된다면, 그래도 검증이 안 된다면 면접을 10번이라도 봐서 저는 철저히 사전에 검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결론입니다. 인사팀은 평판조회 결과 너무 믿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평판조회를 부탁받으셨다면 잘 말씀해 주세요. 왜냐하면 나도 언젠가 그 평판조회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